안녕하십니까. 특허로 급등주를 열심히 찾아보는 특급열차 진행을 맡은 아시아경제 유현석
BLT특허법률사무소 엄정한 변리사입니다.
변호사님. 오늘은 젬백스.
젬백스.
젬백스. 젬백스는 일단 시장에서는 바이오 업체라고 이렇게 얘기가 돼 있는데 과거부터 거슬러 오면 완전 바이오 업체는 아니죠?
네. 네, 그렇습니다. 원래는 뭐 반도체 디스플레이용 코팅 레진, 필터 이런 것들을 만들던 회사로 알려져 있고요.
네네. 네.
뭐 소재 쪽으로 하다가 피봇을 한 거죠. 바이오 쪽으로. 기계나 장치 쪽으로 하다가 어, 이렇게 바이오 쪽으로 turnaround 하는 그런 회사들이 꽤 많이 보입니다.
네.
그리고 어, 이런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의 굉장히 핫한 어, 그런 관심을 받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어, 근데 일단 내용은 특허를 보면 아니까.
그쵸.
네. <laughs> 젬백스 같은 경우에는 젬백스 앤 카일 계열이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고요. 천구백구십팔 년도에 설립이 돼서 종업원이 한 백사십 명 정도, 주가는 지금 현재 이만 오천 원대를 어, 왔다 갔다 하는데 오십이 주 최저가는 구천구백육십 원, 작년 팔월이었고 오십이 주 최고가는 올해 일월 달에 어, 사만 삼천오백오십 원이었습니다.
음, 네.
시가총액이 한 구천구백억 원, 음, 일조 가까이.
음, 음. 네.
매출액은 뭐 한 사백칠십억 원대에서 뭐 사백이십억 원까지 갔다가 뭐 올해 또 좋은 전망이 보이고 있습니다.
네.
많은 분들이 젬백스에 대해서 아시다시피 그런 환경오염 제어 사업에서 매출이 많이 나와요.
네.
그리고 바이오 쪽은 새롭게 준비하는, 아 근데 준비한 지 꽤 됐죠.
그쵸.
그래서 지금 좋은 결과가 나오고 있고요.
네. 최근에 가장 좋았던 결과라면 알츠하이머 쪽에서 약간 효과를 봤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런 내용 때문에 굉장히 좀 그 상황이 됐던 그 주가를 다시 한번 보여주고 있죠.
최근에 어, 코로나 영향으로 우리 바이오 어, 기업들이 많이 그 주목을 받으면서 젬백스도 다시 한번 주목을 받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젬백스 같은 경우에는 뭐 바이오 쪽이랑 그 다음에 필터 비즈니스 요 두 가지로 크게 나눌 수가 있고요.
네.
바이오 쪽에서는 리아백스, 유튜브에서 검색하시면 뭐 저희보다 훨씬 더 설명 잘하는 <laughs>
저희는 특허 전문이니까요. 네.
그 다음에 핵심 소재, 필터 이런 쪽에 기술력이 좋으시고 화재 대피용 마스크, 뭐 아니면은 뭐 대기 오염 방지 설비 뭐 이런 쪽으로 또 어, 솔루션이 있다라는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자, 그러면 우리의 가장 강점인 특허.
네. 그래도 우리가 특허는 제일 잘 안다.
그쵸. 네.
젬백스 같은 경우에는 어, 특허 출원이 백일 건.
어우, 많이 있네요.
네, 특허 출원 백일.
네. 아, 진짜 이런 거. <laughs> 아, 저도 요즘 푸지 좋아하거든요. 아이즈원. 아, 근데 이거는 좀, 이거는 좀.
특허 출원 백일 건을 어, 현재까지 한 상태고요.
네.
그 중에 마흔네 건이 등록이 됐습니다.
네.
그리고 나머지 건들도 지금 심사를 받고 있기 때문에 등록률이 점점 더 올라갈 거예요.
어. 네.
급하게 피봇을 한 그런 회사들은 뭐 바이오 관련된 특허를 찾아볼 수가 없기 때문에 이 과연 뭐 실력이 있는가 없는가 이렇게 판단하기가 쉽지가 않은데, 젬백스 같은 경우에는 바이오로 피봇을 한 지가 꽤 됐기 때문에 바이오 관련된 그런 특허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뭐 항노화라든가 뭐 항암 관련된 거, 그 다음에 전립선 관련된 거, 이런 그 어떤 신약 또는 바이오 특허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최근에 연구 인력을 늘린 걸로 어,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뭐 그럼 상표권은?
상표는 이 회사에서 텔로이드, 젬백스 이런 상표들을 밀고 있습니다. 상표권은 서른여덟 건이 어, 출원이 돼서 지금 현재 상당히 많이 등록이 돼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어. 네네.
디자인권은 아직 없습니다. 키트 회사 같은 경우에는 뭐 임신진단 키트라든가 이런 디자인 되게 중요한데, 신약 회사들은 디자인보다는 특허로 승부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전체적인 뭐 총평 뭐 간단하게 해주신다면?
소재 회사에서 바이오 회사로 뭐 성공적으로 피벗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특허 개수 자체가 일반적인 바이오 회사들의 평균 수량보다도 좀 더 많습니다. 그래서 특허에 대해서 신경 쓰는 회사다. 그리고 등록도 지금 바이오 쪽의 특허들이 등록이 차곡차곡 되고 있어서 주주분들이 어, 좀 안심을 하셔도 될 것 같다.
이제 남은 것은 기술 수출뿐이네요.
아, 그렇습니다. 아마 코로나 사태가 진정되면 그러면은 어, 수출 이런 걸로 우리 바이오 기업들이 많이 인정을 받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지금까지 젬백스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특급열차 진행 맡은 아시아경제 유현석.
비엘티 특허법률사무소 엄정한 변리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